빌레몬서 1장 8절로 14절까지 말씀 교독하여 읽다가 마지막 14절은 합독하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함께 읽습니다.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일도 누가 시켜서 하면, 억지로 하면 기쁘지가 않죠. 마동석 주연의 범죄도시 2 다 보셨습니까? 아, 범죄도시 2 안 보신 분도 계시는군요. 범죄도시 2를 보면요, 마동석이 연기하는 마석도 형사가 나옵니다. 주인공이죠. 그리고 그를 돕는 전직 깡패가 나오는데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조선족 그 깡패 장이수라고 있죠. 장이수, 뭐 범죄도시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1편에서는 빡빡머리로 나왔는데 2편에서는 이렇게 단발머리 곱슬로 이렇게 나오죠. 아무튼 장이수는요, 전직 깡패였던 장이수는 마석도 형사한테 억지로 끌려가서 범죄 수사에 동원이 됩니다. 뭐 그런 이야기예요. 그때 이 장이수가 명대사를 하나 남기는데 그게 뭐냐면, 아니 갑자기 찾아와서 또 못 살게 구네 였습니다. 왜냐하면 1편 때도 그랬거든요. 근데 2편 때도 와가지고 야, 너 범죄 수사해 해야 되니까 너 따라와. 근데 앞에서는 말 못하고 또 찾아와서 또 못 살게 구네 하는 그 명대사를 남겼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요, 그 사람 억지로 하니까 계속 툴툴거립니다. 범죄 수사를 하는데도 계속 툴툴거려요. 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일도 생기죠. 그 와중에 또 큰 돈이 막 걸려 있으니까 막 자신이 돈을 챙길 생각도 합니다. 왜냐하면 억지로 했으니까요. 하지만 경찰의 수배까지 막 걸리면서 결국 억울하게 억지로 끝까지 수사에 참여하게 되고 결국 범인을 잡게 되죠. 자, 그런데 마지막에 장이수는 어떻게 되냐면요, 혼자서 술을 마시면서 웁니다. 왜냐하면 너무 억지로 했고 일이 너무 쉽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막 하는데 그때 마석도 형사가 전화가 와서는 뭐라고 하냐면 수고했다 하고 끊어버립니다. <laughs> 그러니까 억지로 한 그 일에 또 뭐 그 범죄를 잡은 범인을 잡은 일에 뭔가 억지로 해서 이게 없는 거죠. 상처뿐인 영광만 얻은 것입니다. 이렇듯 무슨 일이든지 억지로 하는 것은요, 시키는 사람이나 하는 사람에게 좋지 않아요. 하지만 그런 일에 스스로 마음에 우러나서, 오늘 말씀 제목처럼요, 마음에 우러나서 자발적으로 하는 사람들 있죠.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마음이 있어서 하는 사람들. 자, 여러분, 군인 중에 제일 무서운 군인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이 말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 군인 중에 제일 무서운 군인이 어떤 군인일까요? 여기서 해병대 나오신 분들 계십니까? 우리 교회 해병대 없어요? 오, 곧 해병대 가실 분은 계십니까? 없어요. <laughs> 해병대로 지원하실 리는 없습니까? 아무튼 실력 있는 군인, 총 잘 쏘는 군인, 싸움 잘하는 군인, 그러니까 그런 군인들이 뭔가 좋은 군인일 것 같지만 군인 중에 제일 무서운 군인은 뭐냐면요, 자원하는 군인이라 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원해서 군인이 된 자들은 막을 자가 없어요. 그런 것처럼 무엇이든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마음에 우러나서 자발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못 말립니다. 그리고 보통 그렇게 누군가가 또 해주면 사람이나 도움을 받는 사람이나 다 기쁘고 좋죠. 자원하는 군인을 막는 마다할 나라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자원하는 군인들은 무조건 다 받아줍니다. 물론 그렇게 되겠지만 아무튼 다 열려 있는 거죠. 다 기쁘고 다 좋습니다. 자원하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신앙적인 부분이나 또 교회 일, 섬김에 있어서도 누군가 스스로 마음에 우러나서 하는 사람들은 아무리 힘든 일이라 해도 즐겁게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을 즐겁게 하죠. 내가 즐거워서 섬기는 일인데도 많은 사람들을 또 즐겁게 해요. 그렇게 많은 이들에게 다 유익을 준다는 거죠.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20살 때부터 또 군대에서도 또 군종병을 했어요. 연대군종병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남자들? 연대군종병으로 교회 이제 전도사처럼 있는 거예요. 맨날 상주하면서 교회 막 쓸고 닦고 예배 막 찬양인도하고 하는, 그리고 군종 목사님 따라다니면서 맛있는 거 얻어먹는 <laughs> 그런 사람인데요. 아무튼 군대에서도 그리고 전역 후에 교회에 와서도 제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하면서 자원을 했습니다. 이제 자원을 했더니 여러 군데에서 콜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일을 했냐면 토요 문화학교라고 있었습니다. 토요일 날 애기들 데리고 문화학교를 하는 거예요. 그때 선생님으로 제가 갔었고요. 그 다음에 고등부에서 서기 선생님이 필요해야 돼가지고 아침 9시에 열리는 거라서 8시 반까지 항상 갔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가서 PPT 만들고 그랬었죠. 그것도 했었고 또 청년부 찬양팀도 했었고 수요 찬양팀도 했었고 청년부 리더까지 자원해서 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하시는 분들 여기서도 많죠.
<laughs> 엄청 많이 보이는데 자원해서 막 했었습니다. 그리고 수련회 하루 전날에는요, 제가 목사님께서는 청년부 담당 목사님, 고등부 담당 목사님은 그냥 아침에 와서 하자는데 아니요. 그 전날 수련회 짐, 우리 수련회 갈 때 찬양팀들 뭐 짐 다 싸고 했잖아요. 그거를 하루 전날 내가 다 하겠다고 내 혼자 와서 차만 대주시면 제가 다 하겠습니다. 제가 다 끄잡아내가지고 막 콘솔이며 스피커며 제가 즐거워서, 아무도 안 시켰어요. 제가 즐거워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동생들, 같이 수련회 가는 동생들 모아서 그 일들을 한 다음에 찜질방을 갔어요. 찜질방을 가서 하루 자고 수련회를 출발하는, 그게 너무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월화수를 갔다 오면요, 월화수를 갔다 오면 그 짐 그대로 세탁기에 넣어서 빨고 말린 다음에 목금토 중등부 수련회를 갑니다. 그 다음에 주일을 보내고 월화수 고등부 수련회를 가요. 그 다음 또 짐 그대로 빨아가지고 말려서 목금토 어디를 가게요? 청년부 수련회를 갑니다. 그리고 추석 때, 그때 제 모교회는 이제 외국인들도 있었거든요. 외국인 섬기는 부서도 있어서 그 수련회를 추석 때 한대요. 왜? 외국인들은 추석 때 우리나라 다 쉬는데 외국인들은 어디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외롭게 남아있는 자들을 위해서 수련회를 한대. 근데 다들 어때요? 추석 때 바쁘죠. 그래서 제가 하겠습니다, 목사님. 오, 성준 형제. <laughs> 이렇게 된 거죠. 그렇게 추석 때 막 외국인들을 섬기고 막 그랬더랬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제 신앙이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고, 그래서 지금 또 이 자리에 있나 싶습니다. 또 섬기면서 많은 사람들을 얻었어요. 지금까지도 그때 함께했던 친구들이랑 연락하면서 아주 막역하게 지내는데요. 아무튼 자진해서 스스로 하는 사람은 말릴 수도 없고요. 많은 사람들을 돕고 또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든 스스로 자진해서 할 때 그 사람에게 큰 의미와 좋은 경험으로 남게 되죠. 그렇죠? 스스로 할 때는 무슨 일이든 그 사람에게 의미가 있고 좋은 경험으로 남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 여러 일들을 하게 되면 어때요? 자원해서 하기보다 억지로 하는 일들이 또 많습니다. 억지로 해야 될 때도 있죠. 자, 그럴 때 얻는 것도 있고 배우는 것도 있습니다. 물론. 하지만 스스로 자원해서 하는 것만큼 나도 좋고 여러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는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요, 빌레몬에게 편지하면서 도망쳤던 종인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받아주라, 이 선한 일을 하라라고 부탁합니다. 그런데 이 일이 어떡하라고요? 자신이 억지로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라, 연장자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라 자원해서 하는 일이 되었으면 좋겠다. 자의로 너의 스스로 하는 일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14절에서 말씀을 하죠. 그러면서 빌레몬 스스로 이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칭찬하고 독려하고 막 합니다. 왜냐하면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받아주는 이 아름다운 일이 자의로, 이게 스스로 되어야 의미가 있는 것인 거죠. 그래서 이 용서하고 용납하는 이 선한 일을 함으로써 얻는 기쁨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할 때요. 또 빌레몬은 이 용서와 용납으로 인해서 신앙의 성장도 이루게 될 것이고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에 대해서도 더 깊게 알게 됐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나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스스로, 너의 선택으로 이 선한 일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너에게도 유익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도 유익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빌레몬이 자의로 오네시모를 받아주어야 빌레몬 스스로도 살고 오네시모 스스로도 산다는 겁니다. 자, 억지로 도망친 종 오네시모를 받아줬다 생각해 보십시오. 억지로. 그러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겠습니까? 자기 스스로 허락해서 한 게 아니라 남이 시켜서, 사도 바울이 형님이고 내 스승님이고 스승님이 받아주라니까 억지로 받았어. 그러면 오네시모를 보는 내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겠어요. 그렇게 사도 바울은 이 일이, 오네시모, 도망친 종 오네시모를 받아주는 이 선한 일이 자의로 스스로 선택해서 되기를, 스스로의 신앙으로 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그렇게 선택함으로써 오네시모를 받아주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것을 함으로써 용서의 기쁨과 함께함의 기쁨을 알기를 원했던 거죠. 자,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사실 이런 경험이 있어요. 그죠? 지금 도망친 오네시모와 같은 어떤 그런 경험들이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 바울이 처음부터 바울이었어요? 바울의 초기 어땠었습니까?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어땠어요? 죽이는 자였죠. 어떤 사람들을 죽이고 다녔습니까? 유대인들 중에 그리스도인들이 된 자들을 찾아가서 죽였어요. 살인자였다고요. 살인자. 찾아내서 죽이던 자.
다 아시죠? 찾아내서 죽이던 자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떤 일이 생깁니까? 찾아내서 죽이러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사울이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나죠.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변화됩니까? 이제는 복음 전하는 자로 변화가 되죠. 예수님을 만나게 돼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변화가 돼요. 그런데 이 일을 알지 못하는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 원래 제자들은 어땠겠습니까? 바울이 막 복음 전하고 다닐 때 스파인가 했겠죠. 왜 살인까지 저지르던 사람이 갑자기 바뀌어서 예수님 믿으십시오 하니까 처음에는 의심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회심하고 나 여러분들과 사귀고 싶소, 그래서 복음에 대해서 더 깊게 알고 싶소라고 다가갔을 때 제자들은 꺼려했어요. 그런데 누가 다리를 놔주냐면, 오늘 사도 바울처럼 누가 다리를 놔주냐면 바나바라는 사람이 다리를 놔줍니다. 다리를 놔줘서 사도 바울이 진짜 예수님을 만났고 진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복음을 전하는 마음이 진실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요. 사도들은, 제자들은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자신들이 자의로 스스로 판단해서 그래 바울 너와 함께하자, 우리와 함께하자 해서 받아줍니다. 그래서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요, 사도행전에 함께 예루살렘을 출입하더라. 제자와 바울이 함께 하더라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어때요? 바울을 받아준 거예요. 용서한 거죠. 용납한 거죠. 그 기쁨과 그 자의로 했을 때 그 기쁨을 사도 바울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이 얼마나 선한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이 복음의 기쁨, 행했을 때에 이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용납하고 받아줬을 때의 이 기쁨이 얼마나 큰지를 빌레몬도 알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빌레몬에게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오네시모를 받아주어라. 마치 자기 일 같으니까 오네시모를 좀 받아주어라. 그렇게 네 스스로 사도들이 나를 받아줬던 것처럼 오네시모를 네가 받아줘라. 그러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용서와 그 사랑을 너도 깊이 알기를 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오네시모는 당시 바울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으로 인해 변화되었고, 변화된 사람으로서 서로에게, 바울과 빌레몬에게 너무나 큰 유익이 되는 사람이 됐죠. 자, 오네시모는 다시 말씀드리자면 빌레몬의 집의 노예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빌레몬의 집에서 탈출하죠. 이 복습입니다. 탈출합니다. 빌레몬 집에 있던 오네시모가요, 무단으로 탈출합니다. 탈출하면서 무슨 일을 했다고요?
도둑질을 해가 나갔어요. 그냥 나간 게 아니라 돈이 될 만한 물건들, 그리고 돈을, 재물을, 빌레몬의 재물을 훔쳐서 달아났다고요. 근데 종인 사람은 이미 그 주인의 재산이죠. 근데 도망쳤으니 1차 피해, 그리고 2차 피해는 뭡니까? 주인의 것을 뺏어서 갔으니 피해를, 손해를 더블로 준 거예요. 그렇게 손해를 끼치는 자였습니다, 오네시모는요. 그런데 재미있게도 오네시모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었다고요? 유익한 자였습니다. 오네시모가 무슨 뜻이라고요? 유익한 자였는데 오네시모는 원래 어땠었습니까? 빌레몬의 집에 있었을 때는 무익한 자였어요. 너무나 무익한 자였죠. 손해를 입히는 자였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변화되었다고요? 유익한 자가 되었어요. 서로에게 유익한 자. 사도 바울에게도 유익하고 빌레몬에게도 유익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모든 사람들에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유익한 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갇힌 중에 낳은 아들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그리고 바울이 또 뭐라고 그래요? 오네시모를 향해서 그는 내 신복이라. 신복이 무슨 뜻일까요? 신복. 제가 배를 잡고 있죠. 신복. 내 장기라라는 뜻이에요. 내 장기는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는 내 오른팔이고 왼팔이다. 쉽게 말하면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는 내 오른팔이다. 나처럼 대해줘라 라는 거예요. 그는 내 오른팔로서 어마어마하게 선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름대로 이제는 오네시모가 이름대로 진짜로 유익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렇게 오네시모는요, 자신이 믿는 복음의 내용대로 회개함으로 자신이 또 손해를 끼쳤던 사람에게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는 사람이 됩니다. 사실은 당시 법을 따라서는요, 도망친 노예는 어떻게 됐게요? 우리나라에서 추노 알죠? 추노. 그 추노에서 잡히면 어떻게 됩니까? 그 노예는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죽어요. 죽습니다. 보통은 다 죽어요. 아니면 돈으로 갚던가. 근데 보통은 다 죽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도망친 노예가 잡힌다? 죽었어요. 죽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오네시모가 어떻게 해요? 죽을지도 모르는 일에 내가 예수 믿으니까 이대로는 안 되겠으니까, 그리고 사도 바울이 전하는 편지도 있으니까 자진해서 간 거예요. 기가 막히죠.
그렇게 오네시모는 복음대로 빌레몬에게 찾아가 직접 용서를 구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오네시모에게 복음대로 행할 용기와 자발적인 마음이 없었다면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아무리 사도 바울이 전할 편지가 있다 하더라도요, 자신이 선택하고 자신이 결정을 안 했다면요, 중간에 어떻게 했을까요? 도망쳤겠죠. 겁이 나서 도망쳤겠죠. 그런데 오네시모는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고 복음대로 살 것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누구에게 찾아갑니까? 빌레몬에게 찾아갑니다. 만약 오네시모가 중간에 도망쳤다면 이 편지가 남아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읽고 있다는 것은 오네시모가 들고 간 그 편지를 빌레몬이 읽고 오네시모를 받아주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이 오네시모와 나중에 에바브로라는 사람이요, 사도 바울하고 골로새 지역하고 주변 지역에 편지를 조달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때 오네시모가 죽었다 생각해 보세요. 이 일이 됐을까요? 안 됐죠. 그러니까 이때 빌레몬이 받아주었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그렇게 이 오네시모는요, 이후에 자기한테도 유익한 사람이 되었고 스스로 기쁜 사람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유익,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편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은 교회를 살리는 사람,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저 내가 예수 믿고 내가 구원받고 내가 유익하고 만족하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이제는 더 나아가 어떻게 된다고요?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자가 되었더라. 사도 바울도 그렇고 빌레몬도 그렇고 오네시모도 그러하더라라는 겁니다. 그 모습을 우리가 지금 오늘 읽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받는 우리는 어떠해야 될까요? 우리 주님께서 이 말씀 통해서 지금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결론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나 혼자 예수 믿고 구원 얻고 유익을 얻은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는 것까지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오늘 제목처럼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의로까지, 스스로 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된다. 자, 결론이 뭐라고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는 유익한 자가 되어야 되는데 나와 다른 사람에게까지 유익한 자, 손해를 끼치는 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자가 되어야 하는데 그 일을 스스로 찾아서 하는 자, 복음을 스스로 찾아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찾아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해서 그 일을 스스로 하는 자, 유익한 일을 스스로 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오늘 사도 바울과 빌레몬과 오네시모 어땠습니까? 구원받은 이후의 삶이 너무나 아름답죠. 기꺼이 자원하여서 하나님 뜻을 행하기로 선택하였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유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딜 가나 권면하고 복음으로 권면하고 사람을 세우고 위로하고 격려했던 사람이죠. 그렇게 사람을 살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빌레몬은 어떻습니까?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사람들의 고통을 덜어주는 사람, 위로자가 되었습니다. 사람을 또 살리는 사람이 되었던 거죠. 유익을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한 자가 되었어요, 빌레몬도. 그리고 오네시모도 어떻습니까? 손해를 끼치던 사람에서 이제는 유익한 자가 되었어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다른 이들은 어떻습니까? 자, 요셉이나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바로왕이나 느부갓네살 왕 같은 아주 악한 군주 밑에서 어떻게 했냐면요, 열심히 일했어요. 유익을 끼치려고 했다고요. 공적인 일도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너무나 충성스럽게 일을 했어요. 물론 우상숭배나 음란한 죄에 대해서는 그들이 가담하지 않았죠. 하지만 사회적으로나 자신이 속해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 충성스럽게 섬기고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유익을 끼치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죠. 자신이 처한 위치에서 어떤 상황에서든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바로 이 모습을 가져야 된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 우리가 속한 그 모든 곳에 유익을 끼치는 자, 그것이 바로 누구라고요? 우리 예수 믿는 자들, 그리스도인이라고요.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믿음으로 기꺼이 자의로 선택해서 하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바로 이 자리까지 가기를 기대하고 이 자리까지 가기를 요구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우리 이제 교회뿐만 아니라요, 각자 삶의 자리에서 나아가서 기꺼이 선한 일을 하고 주님께서 기뻐하는 일을 직접 선택하고 나를 만나는 다른 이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익을 끼치는 자들이 좀 됩시다. 알겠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까요? 교회에서나 우리 청년부에서나 청년고교에서나 사랑방에 가셔서 유익이 되는 자가 되십시오. 목자에게 유익을 끼치는 자, 그리고 목자들은 우리 사랑방 식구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가정에 유익을 끼치는 자, 남편에게 유익을 끼치는 자, 아이에게 유익을 끼치는 자, 아내에게 유익을 끼치는 자. <laughs> 아내와 아이에게 유익을 끼치는 자가 됩시다. 그리고 아내가 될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고, 이제 가정을 꾸리시는 분들, 또 가정에 가서 부모님께 유익이 되는 자. 여러분 부모님께 유익이 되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손해를 끼치고 계십니까? 부모님께 유익을 끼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회사에, 이게 참 어렵죠. 회사에 유익이 되시는 분, 여러분들 다 각자 처한 회사들 있고 또 학교도 있을 겁니다. 그 팀에 유익을 끼치는 자, 여러분들이 속한 모든 곳에서 유익을 끼치는 자가 됩시다. 특별히 아르바이트 하는 곳에서도요, 여러분 주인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과 요셉처럼, 느헤미야처럼 그렇게 섬기셨으면 좋겠고, 또 학교에서는 여러분 발표하는 조들이 있죠. 발표하는 조에서 빼지 마시고 유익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발표하기 싫다 하면 자진해서 좀 발표하는 사람들이 좀 되시고요. 자료 수집하는 거 물론 어려울 줄 알지만요, 여러분 그 자리까지 유익을 끼치는 자가 되기까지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6장 5절로 9절 말씀 함께 좀 읽으면서 이 설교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혹시 자막 준비됐을까요? 예, 우리 함께 에베소서 6장 5절 9절 말씀 이 보시면 그리스도인들이 각자 위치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자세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자, 그러니 우리 함께 이 말씀 합독하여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이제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속한 모든 곳, 모든 일에 다 주께 하듯 예수님께 하듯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음으로 한다는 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모든 일을 다 자의로, 기쁨으로, 기꺼이 하나님의 그 선한 일을 선택해서 한다라는 겁니다. 모든 일에 주께 하듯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가정에 가서도, 회사에 가서도, 학교에 가서도 어딜 가시든지 모든 일에 누구께 하듯 하라고요? 주께 하듯 하라. 주께 하듯 하라. 그렇게 주께 하듯 하기로 기꺼이 선택하고 결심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자원하는 마음과 예물을 기뻐 받으신다라고 하셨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즐겨내고 즐겨하는 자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신 모든 자리에서 많은 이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그리스도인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물론 힘드시겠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 모든 위치에서 유익을 끼치는 자가 되어라 말씀하시니 여러분, 선한 일을 각자 위치에서 선한 일 하시기를 자의로 선택하여 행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